링크 하나. 링크돌. 아.
아, 이거 아쉽다. 하여튼 뭐 잘 이겼다. 이거는 좀 A쪽 얘긴데 이게 보면 지금 버니 형 사실 수비 때 되게 그냥 잉여거든?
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안 좋게 아니 그러니까 안 좋은 게 아니라 그러니까
본연의 뜻을 말한 거잖아. 너는.
그러니까 게임하는 거 보면은 되게 그냥 할 게 없어.
잉여 본연.
그러니까 뭘 해야 되는지도 지금 잘 모르는 것 같고.
아니 그러니까
우리 4대5였네?
나는 그건 말이 좀 심하고.
<laughs>
<laughs> 어떻게 씨발 5대5대 4대5가 되냐.
아니,
아, 여기 있는데.
미안.
코치님이 잉여라고 하셨어.
일단 볼게.
아니, 나도
받아들여.
볼게.
잉여였었어 형. 나도.
뭐가?
아, 그렇지. 그래도 이게 우리 낙연이는 진짜 한마디도 없긴 했지만 그래도 게임의 방향성은 어느 정도 잡혔어 지금. 그래도 낙연이는 묵묵히 그냥 들으면서 쟤네 뭐 A 한다네. 한번 난
진짜 누가 얘.
감시자는 이게 맞아.
그냥 garage B 뭐 그냥 이렇게 해줘야겠다. 그냥
감시자는 이게 맞아.
근데 지금
C 오퍼 오퍼니까 뭐 C 막을 거고 B garage만 해주면 되겠다. 그냥 이러고 그냥 알아서 하잖아. 근데 사실 이거 상관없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치, 상관없는 거야 이거는.
어 그래? 아, 나 8라운드 봤는데 낙연이 그냥 이 새끼 10 baiting에 그냥 개꿀 빨고
왜냐하면
뭔 소리야?
있었구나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
이 새끼 누가 아봉 시켰냐 이거?
야,
꾹 끌고 있네.
<laughs>
본대 털리면 원래 할 수 있는 게 없어 감시자는 애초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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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게 나라도 알아야 되는 게 그 시작점이 있었어. 그 이제 그 낙연이가 갑자기 한 30kill 한 판이 있었어.
아,
근데 그래 입 꾹 닫고 하니까 에임 존나 잘 맞네. 구치라 부탁해. 이지랄하고 그 이후로부터 말이 없어졌어.
아, 그 시점부터야?
아니 우리 있는 거에 대해서만 이야기하자 지금. 어? 지금 라운드 시작 전에 뭐 별말 안 해도 됐었잖아.
야, 스토리를 알려줘야지 스토리를.
아, 맞아. 아, 근데 이번 라운드는 그래도 괜찮았어.
Garage 드론, garage 스카이 드론.
A를 미는 나는 완전히 A를 받아먹기.
나도 붙었어. 나갈 거면 나가.
Garage in했다. 덴모 저거 도와줘야
봐봐.
나
되는데.
실형의 킬조이.
여기서 확실히 멘탈 나갔다.
아, 잠깐.
야 잠깐만.
Garage 하나 더.
야 잠깐만.
잠깐만. 일단 보고 얘기할게.
야, 야, 어.
Garage 안에 있다.
이겼네?
아, 와.
하여튼, 얘기해.
도와줘야 돼. 드론, garage
아니 잠깐만 여기서 아무도 이상한 걸 못 느꼈어?
<laughs> 잠깐만, 일단 가만히
A를 세게 가고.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아, 가만히 있어봐. 버려. 가만히 있어봐. 일단, 말해봐.
어.
나는
뭔 소린지는 알겠는데, 사실 그렇게 할 필요는 없어. 지금 구도는 되게 좋아.
아니 97이 붙고 뭐 그거는 그건데
공 있어. 그냥 나가지 마, 나가지 마.
<laughs> 나 뭔지 알 것 같아.
그 뺑디게 이제 강아지가 알람봇을 깨고 들어왔는데
킬조이 공 있어.
<laughs>
우리 낙연이는 씨발 baiting <laughs> 뭐야?
아니, 야, 나 진짜, 야, 좀 물어보자. 나도 이거 좀 궁금하거든, 나경아. 너 이때 뭔 생각하고 있었냐?
뺑 하나, 뺑 하나.
Garage 드론, garage
아니 이때
Garage 드론, 스카이 드론 했어. 뭔 생각 중이냐, 이거?
이거 nanoswarm 터트릴 타이밍 재는.
<laughs> 아이씨.
결국 못 들어오게.
아니 씨. 야, 그니까
아, 이거 된모 그냥 갖다 버렸어 이거.
난 사실 죽은 거였거든. 나 저때 죽었다 생각하고 게임했거든 사실.
야, 이거 와줘야지. 이건 붙어줘야지 임마. 가면서 타이밍 재면 되잖아. 소리 들으면서.
B한테 맞을까봐.
여보세요? 뭐라고?
B한테 맞을까봐.
B한테 맞을까봐? 아니 그러면 B를 네가 총으로 확인하면서 지나간 다음에 <laughs> 터뜨리면 되잖아.
확인했다.
그러니까.
<laughs> 뭔지 알지?
하여튼 그래도 덴모가 버티면서 그래도 한 명 잡고 결 지랄하면서 잘했어.
나도 붙었어. 나 할 거면 나가.
있다.
하여튼 지랄하면서 일단 뭐 잘했어. 이게 너가 지금 여길 땡겨서 이제 오멘 롱 이거 봐주든가 아니면은 이거 지금 둘이서 모여가지고 그냥 garage clear 하러 가면 돼.
응. 그렇지 클리어하러 갔어.
아니 그러니까 <laughs> 이거를 빨리 해야 된다고.
와, 야, 근데 이 새끼 진짜.
빨리 하잖아. 빨리 하면 이거 봐봐. 혼자 여기 가 있잖아.
이 새끼 뭐하냐 근데 진짜.
와, 근데 이 새끼 그냥 씨발 샷만 쏘네.
와, 씨발 진짜.
뭐하냐 진짜?
하여튼.
아니 이 새끼 왜 안, 야 커버도 안 떠줘 이 개새끼는.
<laughs>
아야 커버가 아니라 너 쏘면 나가는 거잖아 방금 각 재면서.
나경이 진짜 오지는데?
여기서 씨발 어떻게 나가죠 씨발.
형이
몰라 구치라. 시롱도 모르고 게로시도 몰라. 너 씨백사로 와 그냥.
형.
아, 이제 붙어야지.
나 이때 972 그거 살짝 케어해주고 있었어. 미안.
뭔 소린지는 알겠는데 하여튼 가만히 있지 마라.
들어가면 그
야, 이거 인녀가 두 명이었네. <laughs> 아니,
<laughs>
야! 두
야,
야야야 잠깐만.
명이라니 이 새끼야!
야,
난 씨발 A main 나가서 지금 저거 info 다 따주고 왔는데 무슨 소리야 그게.
난 이번 라만 이런 거야! 그리고 감시자는 이게 맞아 이 새끼야!
뭘 자꾸 감시자를 이게 맞아.
감시자는 baiting에 맞아!
진짜, 뭐 진짜 야, 이제 그 시대는 지났어 임마.
야,
이 개새끼 팀을 감시하고 있네 이 씨벌놈.
뭔 소리라는
아 된모야!
아하.
아 된모야 너가 제로지 한번 retake 하자고 말 한마디 해줬으면 된 거잖아.
거야.
<laughs> 아니 우리 지금 A 쪽 지금 존나 위험해가지고 나 빨리 서치하고 가야 되는데 씨발.
그거 말 한마디 하기가 어려웠어?
아, 그건 맞아. 그것도 맞아. 그것도 맞아. 그치.
어려웠냐고!
아 쏘리 쏘리.
덴모도 할 수 있었어.
미안하다.
충분히. 할 수 있었어. 여기서부터가 이제 일단 중요하잖아.
나 그럼 바로 박을게.
아 하고 박아 하고 박아.
아, 궁 굉장히 잘 박았어. 저 새끼 말 무시하고.
그럼 나잖아.
궁 진짜 잘 박았어.
바로 가는 거라.
블리시간 된다.
아, 그냥.
내가 깬 거야.
그니까. 그리고 이거 깼지?
깼어. 아, 내가 브리핑했어. 내가 브리핑했어.
<laughs>
이거, 그니까.
아니야, 형.
야!
아.
하여튼 이거 깼지, 낙연아.
어.
그럼 뒤로 빠져서 이거 커버하러 가야지.
아 맞네.
그러니까 사이트 쪽에서 숏을 볼 수 있잖아. 어차피, 그러니까 어차피 쟤네 와야, 어차피 쟤네 와야 되잖아.
뭐야 씨발 이 새끼 여기서 뭐해?
기억이.
그러니까 여기서도 버리 형도 잘 봐. 자, 여기서 지금 탭 눌렀지?
어.
시작해, 반해체 할게. 일단 반해체 할게.
피크 한 번 했지? 이거
이렇게.
아, 그냥 된다.
벌렸어.
어.
죽었어.
어.
사실 이러면은 안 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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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어.
그러니까 이거 진심으로 설하는 애 있지.
어. 어.
그냥 얘를 차라리 baiting해.
아, 어, 어.
그러니까 얘를 죽게 만들고 얘를 트레이드 내면서 한 명씩 잡으면서 얘네들을 불러내야 돼. 그러니까 가주는 게 아니라고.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이제 우리 킬조이가
3,
아, 그냥 된다.
여기서 개뻘짓 안 하고 사이트로 빠졌어.
둘, 둘, 둘. 응, 응,
그러면은 이 레이나 죽었을 때 저 제트를 살짝 그냥 노려봐.
응.
그리고 만약에 잡아. 그러면은 또 쟤네가 겁나 급해지거든? 어찌됐든 간에 지금 해체를 하고 있으니까 실제로. 그렇게 흘러가는 거지. 설치 바뀌면 공수가 바뀌잖아 얘들아.
어,
그치?
맞지?
쟤네가 와야 되잖아.
어,
그러면은 이 시간이 사실 생각보다 되게 길어.
어.
그래서 이 시간을 진짜 끝까지 써도 되거든? 그러니까 좀 더 침착하게 해도 된다는 거야 내 말은. 그러니까 생각보다 급하게 안 해도 돼.
오케이,
별로.
오케이.
어.
혹시 근데 텍문철 해주실 수 있나요? 이번 라운드?
아, 텍문철 가는.
아, 이번 라운드 전 근데 이 과실 비율이 입 앙담은 얘한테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요?
네. 왜냐? 이거 브리핑을 잘 들어보면 다 답이 나옵니다. 결국.
다 답이 나온다.
아, 여기서부터 잘 들어.
아, 잠깐 잠깐 일단 들어볼게.
들어가봐, 들어가봐.
숏들의 롱 하나.
숏들의 롱 하나.
애초에 지금 숏들의 롱 하나 나왔죠?
아, 지금 브리핑 나왔네.
이러면 사실 얘가 딱 판단해야 돼. 밀지, 안 밀지, 사이트를 채울지. 여기에서 사실 판단을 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저였으면 지금 바로 뛰어가서 garage 저기 밖에다 포탑 하나 깔아놓고 B쪽 저기에 박혀 있었을 것 같거든요. 얘 돌리는 거 어차피 garage 밖에 포탑 하나 해놓고 B쪽에 있으면 A쪽에 백업도 빠르니까.
근데 지금 충분히 밀만은 했어 사실. 근데 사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얘는 지금 그냥 머릿속에 그냥 애 백업 생각밖에 없어. 너가 죽어있기 때문에 지금 너가 더 여유롭거든. 사실 얘도 여유롭기는 한데, 야 나견아 그냥 밀어까지 얘기해주는 게 더 좋아. 그러니까 이게 인지를 못할 수도 있다는 소리야 내 말은.
죽은 사람의 훈수.
아 근데 이때 확실히 민다라는 선택지는 내 머릿속에 없었던 것 같아. 백업을 갈까 말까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왜냐하면 지금 상황 보면 좀 되게 급박해 보이거든 지금 얘 입장에서는. 지금 당장에 죽어도 안 이상한 상황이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내가 백업 가는 입장이면. 아, 근데 이게 사실 좀 뭐라 해야 되지? 난 그렇게 생각하거든. 난 나견이가 못한 게 아니야. 그냥 한 게 없는 거야 얘는. 그러니까 이게 조금 다르거든. <laughs> 그러니까 내 말은 그러니까 인지 못하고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안 민 거에 대해서는 사실 그게 잘못이라면 잘못이라 할 수는 있어.
아, 좀 밀질 않았으면 사이트라도 채워주던가 포탑이라도 깔던가.
근데
그러니까.
아, 아니지. 그러니까 사이트를 채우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는 거지. 사이트를 채울 거면 나견이처럼 하는 게 맞아 차라리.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는 얘가
네.
어.
지금 스카이가 그냥 다 땡겼을 거라고 이미 생각을 하는 것 같아.
절대 그 시간이 안 되잖아요. 이게 맵리를 못하는 뭐 실버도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맞는데 그러면은 너가 조금 더 낙연이한테 입력을 가해야 된다니까?
소신발언 하자면 전 유령운수는 안 된다 생각하고, 그리고 얘가 지금 어느 정도 맵을 보면서 다녔잖아요.
어.
지금 계속 얘는 어차피 싸울 상황이 아니었으면 맵을 얘가 보면서 얘 생각에 있는데 거기에서 얘 생각을 내가 틀어막고 싶지 않은 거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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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래서 얘가 아래에서 하겠거니 싶은 거죠.
그거는 너도 이제 방관을 함으로써 암묵적인 동의를 한 거잖아, 낙연이의 플레이에. 그러니까 그걸로는 너한테 너가 낙연이한테 이제 그렇게 이제 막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공범이었네.
그러니까 이게 좀 <laughs> 좀 애매한 거야.
이 새끼 방관죄. <laughs>
뭔 느낌인지 알겠지?
나라야. 나라야 안 되겠다 씨. 내 술 한잔 살게 개새끼야.
아니, 예, 나는 어차피 나도 제 그냥 삼자 입장에서 하는 거니까.
나와. <laughs> 그러니까 된모야 그건 맞아. 그러니까 내가 잘할 수 있는 각이 있었어 분명.
그치, 그치.
내가 만약에 미드를 밀었어. 밀었으면은 좋은 플레이잖아.
그치, 그치.
응.
좋은 플레이인데 미드를 민다라는 선택지가 내가 머릿속에 없던 거는 내가 봤을 때 피드백을 해야 되는 게 맞아. 어쨌든 간에 내가 생각할 수 있었던 부분이니까.
어, 맞지, 맞지.
밀었어도 A가 털렸다. 이건 뭐 결과론적인 거니까.
응.
그치.
그러니까 내 캐릭터 브리핑을 해줬으면 아마 밀었을 수도 있다.
그치, 그치. 근데 스카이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스카이가 예를 들어서 C라는 선택지는 버릴게.
그래서 A 사이트 채우는 건 별로다. 이건 이겁니다. 하지만 이건 피드백이잖아요. 얘 별로는 해주실 필요가 없고 잘못한 건 고쳐야 되는 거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내 말은 얘도 인정했잖아.
예.
얘가 미는 게 맞다고 자기 입으로 말했잖아.
예. 그쵸. 전 그래서 여기서 딱 끝낼게요.
어,
네.
그러니까 나는 그건 맞다고 생각해. 엔트리나 레이나가 간다고 했을 때 만약에 A를 갔어.
어,
그럼 이제 나랑 오멘이랑 C 쪽에 있잖아. 그럼 거기서 이제 미니게임 조율을 하는 거는 이제 맞다고 보는데 사실 킬조이라는 거가 좀 그거잖아.
어, 어,
받는 역할이잖아.
어.
내가 일부러 그 제트 레이나 그 말 기다리는 것도 있긴 해. 그거에 맞춰서 하려고.
아.
<clears throat> 그냥 끝나고 그 피드백을 안 하는 게 나아.
근데
내가 봤을 때 그냥 게임 끝나고 까비하고 또 다음 게임 해야 되는데 일부 했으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구칠이 말 진짜 맞아.
그건 맞는 말입니다. 인정합니다.
그건 맞는 말이야.
진짜 맞아. 그리고 너는 지금 엔트리들에 살짝 따까리다. 나는 엔트리들이 가는 곳에 나는 그 반대를 가져야 된다.
음.
라는 어느 정도의 마인드가 있는 것 같거든, 낙연아?
그치. 난 그게 좀 있어.
근데 사실 너가 주일 수도 있어. 너가 만약에 A가 만약에 좀 이상하게 막아, 얘네가.
어.
그러면은 그냥 야, 나 내가 A 갈게 하고 애들을 다른 데로 너가 보낼 수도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막말로 얘네가 계속 garage 건드리잖아, 너.
어.
그러면은 야, 얘네 나 진짜 계속 괴롭힌다, 나 짜증나 죽겠다 하면은 얘네를 불러서 야, 너네가 이거 garage 오는 거 좀 죽여줘라. 그러고 얘네한테 좀 어느 정도의 압박을 넣어주는 거지. 너네 garage 오면 내 친구 두 명 있다, 어깨 형님들 있다, 좀 막 이런 느낌으로.
음. 내 세팅 해놓고.
그러니까 너는 A 가고 그리고 얘네 보고 죽여달라고 할 수도 있는 거야. 그냥 그런 고정관념은 버려도 돼.
맞는 말인 것 같아.
어.
들어갈 때 뺑콜 한번 맞춰보자.
아, 근데 이거 1라운드는 내가 잘못했다. 미안하다.
스카이뱅이랑 랩뱅.
구치라.
그래 이런 거 아니 근데 형 존나 얼탱이가 없는 게 뭔지 알아?
<laughs>
나는 Sheriff 들고 나가면 안 되고 낙현이 형은 이러고 나가서 뒤지면 아무 말 없어 씨발 우리 팀이. 야 낙현아 너도 나가지 마 이런 거 얘기해줘. 씨. 그냥 석이 존나 나가 그냥 플레이가. A 쪽 한번 집어볼래?
<laughs>
진짜 아 장난치고 나 속 나가는 게 이 게임에서 존나 많았어.
<laughs>
뭐 IGL이 아니야 나는 씨발 그냥. 씨발 그냥 뭐 싸게야 싸게 뭐 연막 까주고 파이어망사 까주고 똑같다니까 진짜.
야, 오케이, 오케이.
봐봐.
이거 이제 다시 처음부터 좀 들을게.
봐봐 봐봐.
어.
봐봐 봐봐. 어.
들어봐.
봐봐 봐봐.
음.
A 쪽 한번 집어볼래? A 쪽?
무빙 왜 이렇게 구리냐 너?
아 씨발 진짜
와, 씨, 진짜.
봐봐.
미안해 다 맞췄어.
와, 뭔 얘기라고. 아, 진짜 어지럽네.
뭐라고?
나 상 셌다. 오른쪽 보는 중.
아, 미드 전진의 garage?
A 먼저 하기로 했는데 나견이가 나갔네.
어.
아 맞네.
내가 만약에 여기서 C에서 CS 뒤졌잖아? 뒤졌으면 씨발 오 구칠아 너
아니 근데 그 무게가 좀 다르긴 해. 감시자 없는 거랑 연막 없는 거랑.
스모크라. 어.
그치라.
오케이 인정해.
어.
어.
근데 그리고 애초에 그냥 좀 인지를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얘가 죽었다.
근데 나견이 그냥 이거 미드로 그냥 스파이크 들고 던졌네?
아니, 아니, 얘는 그 게임을 많이 안 해서 경험치가 많이 없어.
그냥.
아니, 아는데 이때 살짝 그거였어.
아.
이때 앉아서 갔어야지.
아니 좀
그 박스 옆으로 갈 때.
아니, 앉아서 나간다는
감정적이었어.
아예 안 가야지.
피드백이 나온다고 갑자기
아예 안
<laughs>
씨발.
가야지.
이지랄하네.
아니, 진짜 개어이없네.
아니 경험치가 없어가지고 이거 지금 garage는 어쨌든 맞짱 뜨러 가고 싶은 거잖아. 그럼 씨발 앉아서 갔어야 될 거 아니야. 미드에서 안 보이게.
여길 어떤 병신이 앉아서 가!
아니, 잠깐.
<laughs>
어?
아니, 피드백이 그렇게 나온다고?
아니 그냥
하여튼 그냥 972 말 맞아. 972가 A 먼저 하자 했으면 일단 기다려와야지. A 쪽에서 어떤 액션이 나오는지.
아 그게 맞아. 그게 맞지.
알고 있거든? 혼자 그거 나 때문에 알고 있는데 그 좀 감정적이었어.
어. 그치, 그치. 어.
내가 garage에 존나 좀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수비 때 나도 좀 건드리고 싶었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형,
뭔 소린지 알겠어.
뭘 오케이 오케이 대변하지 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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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 아니, 근데 진짜 실제로 그런데? 어.
장난하는 거야?
<laughs>
알겠냐?
<laughs>
<laughs>
야씨. 아, 나 그냥 Sheriff 나 마실 잠깐 살게 그냥.
<laughs>
어? 존나 빡치네 진짜.
아니, 아니, 이게
아,
야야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이게 그니까 그냥 아니 대변 뭐 이런 것보다는 아니 근데 맞아, 진짜 하면 안 돼.
하면 안 되는 거라고 그냥.
근데 이걸 이미 알고 있잖아.
어.
얘도 지금 자기가 인정했잖아.
욕해줘.
그러니까 그냥 넘어가는 거. 욕하라고?
어.
김낙연이 씹새끼 그냥 아니 이거 왜
그래.
그래.
<laughs>
이렇게 해달라고?
그거야. 한번 해줘야 돼.
그거야.
아니
나한테는 하면서 왜 얘한테 안 해?
내가 너한테 언제 그랬어?
아, 낙연이 최근에 이거.
뭐 몇 번 했어 너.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진짜 미안.
자, 넘어갑시다.
알고 있었는데 좀 감정적이었어 진짜로. 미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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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감정적인 형 씨발 족대.
김낙연이 씹새끼인 걸로 하자.
네.
2라운드 보면
오케이 오케이.
진짜 미안하다.
되겠습니다.
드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게.
응.
아까 A가 되게 급박했지, 두 명.
응.
근데 얘네한테는 훈수를 두면 안 돼. 얘네 지금 급해서 지금 자기 에임 하나 챙기는 것도 되게 힘들거든?
응.
얘네한테는 훈수 두는 게 아니라 얘네 백업 오는 애들 여유롭잖아.
응.
이런 애들한테는 훈수 둬도 된다는 거지. 너 밀어도 돼. 지금 밀어야 돼. 막 이런 식으로.
아, 잉여들한테?
음.
아, 확인했어.
그 정도만 알면 돼.
나 그냥 뒤진 다음에 유령옷 존나 할게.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여러분
아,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야, 텍스쳐, 아, 진짜
좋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너무 고맙다 진짜로.
아,
사과해.
잠깐만, 잠깐만. 나라야.
알았어.
혹시 우리 IM 디코 보고 있냐? 아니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이거 뭐야?
보여달라고요? 보여드리는 건 좀 그렇고, 예, 읽어드릴게요. 저기 972 이 새끼 자기 <laughs> 방송에서 보고 말하고 있네. 재홍이 형 차라리 랭크에서 척후대 하지 말고 타격대 해도 괜찮으니까 좀 박아봐. 형이 인포가 언제 필요할 것 같은지 느껴야 함. 내가 봤을 때 갑자기 급발진 하는 것처럼 느낄 수 있어.
좋아. 지점으로 이동해서 스파이크를
Yeah, hello, hello, hello.
근데 이거 얘기 좀 할게.
설치하고 지킨 다음.
이제 낙연이 형 족같이 못해. 버니 형은 좀 싸려줬으면 해.
Nice to meet you.
좀 제발. 덴모 형은 그냥 개족같아 그냥 이라고 하는데요?
씨발년아, 걔는 없었어. 빼.
아 오케이, 덴모 형은 그냥 족같아 그냥 이라고 하는데요? 뭐 그렇다고 합니다.
어이.
예.